이번 영상은 부산 영도에 위치한 카페가 코칭을 통해 변화해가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넘버
one이라는 키워드를 시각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tone and manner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아메리카노 5,500원 가격을 손님이 납득할 수 있도록 보디가드와 스페셜 메뉴의 수준을 최상급으로 끌어올리려고 노력하였습니다.
할 수 있도록 보디가드.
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 유튜버 덕분이네입니다. 덕분이네는 카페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코칭을 통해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카페 컨셉을 잡는 것은 물론이고 인테리어, 메뉴 구성까지 카페 창업에 관련된 모든 일을 전방위적으로 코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덕분이네가 코칭하는 과정과 실전 현장을 소개하게 되면 카페 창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부산 영도에 위치한 카페가 코칭을 통해 변화해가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영도 커피랩이라고 네이밍한 이 카페는 이번 주에 오픈합니다. 앞으로도 여건이 허락하는 대로 실전 코칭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카페는 부산에서도 역사가 깊은 영도라는 섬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들어 영도에는 바다의 풍광과 더불어 건물 전체를 개조해서 카페로 오픈하는 곳이 많아졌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커피 클라우드라는 이름으로 4년 정도 영업해온 이 카페는 로스팅도 직접 하고 핸드 드립을 전문으로 하는 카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들어오면서 주변에 생긴 크고 멋진 카페에 밀려 매출이 점점 하락해가자 이곳 사장님은 리모델링을 결심하게 됩니다. 1일 코칭 의뢰를 받고 덕분이네가 만나본 사장님은 커피에 대한 조예가 깊고 실력이 출중한 분이셨습니다. 지역센터에서 커피 교육도 하시고 영도에서는 커피 쪽으로 꽤 인지도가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반면에 카페는 28평임에도 불구하고 공간 활용이 효율적이지 못해서 작게 느껴졌습니다. 입구를 제외한 3면이 막혀 있어서 답답한 면도 있었죠. 인테리어는 개인 카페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무난하지만 특색이 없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커피 가격은 퀄리티에 비해 너무 저렴했고요. 오랜 시간의 대화 끝에 덕분이네는 새로 생긴 주변의 큰 카페들을 상대할 수 있는 것은 카페 사장님의 커피 실력밖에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러한 의견에 사장님도 공감하게 되었고 이후 풀 코칭을 결정하게 됩니다. 덕분이네 가족 여러분들은 이제 카페 창업의 모든 것이 컨셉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렇게 결정된 컨셉은 이랬습니다. 영도 최고의 커피 전문가의 집. 우리는 영도 넘버원이라는 키워드도 뽑았습니다. 사장님의 커피에 대한 철학과 묵묵히 쌓아온 내력들은 스토리텔링을 구성하는 재료가 되었습니다. 스토리텔링을 통해 손님들이 성취하게 되는 목표는 영도에서 유일하게 맛볼 수 있는 제대로 된 커피, 이것으로 삼았습니다. 자연스럽게 네이밍도 영도에서 최고의 커피를 연구하는 연구소라는 의미를 가진 영도 커피 랩으로 정하게 되었죠.
네이밍을 영도커피랩으로 정한 또 하나의 이유는 영도커피라는 키워드로 유튜브상에 경쟁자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장님은 덕분이네의 조언에 따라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결심하셨거든요. 그래서 영도커피랩이 채널명이 될 경우 영도에 커피를 마시러 오는 사람들이 유튜브를 검색하게 되면 우리 카페가 제일 먼저 검색될 수 있을 테니까요. 인테리어 컨셉을 잡기 위해서는 tone and manner가 먼저 결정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일관성이 생기고 컨셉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덕분이네는 영도와 넘버원이라는 키워드를 시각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tone and manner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우선 바다와 진한 커피를 상징하는 의미로 메인 컬러를 dark blue로 정했습니다. 데코레이션은 영도의 역사와 클래식한 커피를 상징하는 소품과 이미지를 사용하기로 했고요. 여기에 맞는 심볼과 로고도 만들었습니다. 영도의 파도와 손가락 하트 모양의 원두를 조합해서 만든 심볼입니다. 이렇게 tone and manner가 정해지면 인테리어 설계의 기본인 평면도를 그립니다. 우선 자그마했던 기존의 바를 반대편으로 옮겨서 크게 확장했습니다. 핸드드립 전용 바도 만들고 바 앞에 의자도 배치했습니다. 바 벽면에 메뉴판이 들어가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고 영도 넘버원이라는 사인물을 부착하기로 했습니다. 메뉴판은 바 위에 올려놓는 LED 발광 메뉴판을 쓰기로 했고요. 기존의 바 창고 공간이던 곳이 쑥 들어가서 은밀하게 보이길래 이곳을 꾸미면 쉽게 볼 수 없는 장소가 될 것 같아서 여기를 메인 포토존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철거하고 보니까 막혀있던 벽면 뒤로 숨어있던 창문이 드러났는데 의외로 아파트 건물 사이로 멀리 영도 바다가 보이는 이쁜 창이었습니다. 건물 주인도 이 창문이 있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이것을 통창으로 교체하고 일부를 다시 막아서 그곳에 심볼 네온사인을 걸어 두 번째 포토존을 만들었습니다. 매장 전면 파사드는 메인 컬러인 dark blue로 도장하고 창틀은 흰색으로 칠해서 tone and manner를 맞췄습니다. 창에는 클래식한 느낌이 들도록 몰딩 형태의 필름 사인도 붙였습니다. 간판은 깔끔하게 흰색 LED 잔넬로 했고 기둥 세 곳엔 클래식한 벽등을 달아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실내의 톤은 메인 컬러인 dark blue와 sub color인 green blue를 교대로 사용했고 펜던트와 의탁자, 바의 상판 같은 것들은 흰색으로 정해서 역시 tone and manner를 맞췄습니다. 조명은 스포트라이트를 조도를 위한 베이스 조명으로 정하고 바를 비롯한 각각의 테이블에는 흰색 펜던트를 설치했습니다. 바닥은 회색 타일을 베이스로 하고 홀 가운데는 그린색의 북유럽풍 패턴 타일을 깔았습니다.
SNS의 발달로 인해 요즘 카페의 포토존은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영도에는 수려한 바다 풍경을 배경으로 하는 통건물의 대형 카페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영도 커피랩은 열세였고 자연 풍광이 아닌 인위적인 포토존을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기존 카페에서는 홀에서 볼 수 없었던 주방과 창고 공간을 터서 은밀한 공간을 확보하고 그곳을 포토존으로 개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벽면 3면을 파서 간접 조명을 놓고 그곳에 영도 바다를 상징하는 벽화를 그려 넣었습니다. 천장에는 샹드리에를 달았고요. 사진을 찍을 때 인물을 비춰줄 스포트라이트도 별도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포토존은 아파트 사이로 멀리 영도바다가 보이는 창과 심볼 네온사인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영도의 역사가 담긴 오래된 사진들을 문화원 등지에서 구입해서 액자로 만들어 걸었고, 황학동 벼룩시장을 뒤져서 구입한 커피 관련 소품도 설치했습니다. 덕분이네 마인드 시리즈 메뉴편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메뉴는 기본 메뉴 카테고리, 스페셜 메뉴 카테고리, 그리고 보디가드 메뉴, 시그니처 메뉴 이렇게 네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영도 커피랩의 메뉴 역시 이런 원칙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파란색이 보디가드 메뉴, 노란색이 스페셜, 녹색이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영도 최고의 커피를 제공한다는 컨셉에 걸맞게 아메리카노는 5,500원, 손님 앞에서 직접 시연하는 핸드드립은 6,500원 전후로 가격을 책정하였습니다. 아메리카노 5,500원 가격을 손님이 납득할 수 있도록 보디가드와 스페셜 메뉴의 수준을 최상급으로 끌어올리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커피 연구소란 네이밍에 걸맞게 플랫 화이트와 아인슈페너 계열로 스페셜 카테고리를 꾸렸고, 시그니처 메뉴는 영도 왔으면 먹어봐야 할 밀크티로 명명했습니다. 사이드 메뉴는 빠니니로 정했는데 메뉴판에는 기재하지 않고 별도의 POP물을 제작해서 고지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기로 한 이유는 혹시 빠니니가 손님의 기호에 맞지 않을 경우 적극적으로 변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메뉴와 관련해서는 추후에 별도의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도커피랩은 부산 영도구 와치로 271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전화번호도 기재해 놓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한 번쯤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이 채널이 있는 이유는 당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덕분입니다.